여왕의 집 드라마 방송에 대한 분석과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강미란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강승우는 자신의 아들이라고, 이제는 강승우를 확실하게 회사의 대표로 만들겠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강미란의 뻔뻔한 행동을 보고 있으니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는데요. 강미란은 이제 자신의 호적에 강승우를 올려놓겠다면서 강재인에게 강승우에 대해서 포기하라고 말하네요. 사실 강재인이 뭔가 할 일은 없습니다. 최자영이 문제니까 이러는 거죠. 최자영이 계속 강승우를 아들로 데리고 있을까봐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강승우의 입장은 생각하지도 않네요. 강승우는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회사의 직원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는 거고 자신의 미래든 가족이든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강미란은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을 하네요. 강승우는 그런 강미란을 엄마라고 인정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미란의 아들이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강승우는 자신의 아버지는 강규철이라고 다른 아버지는 인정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그럼 결국 강승우는 엄마도 아버지도 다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신의 아버지가 정우성이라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강승우는 정우성하고 좋은 입장이 아닙니다. 회사에서 마주할 때마다 좋은 마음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우성이 아버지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강승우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걱정이 되네요. 한편 강세리는 결국 그 상황을 다 보게 되었는데요. 강승우가 강미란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강세리는 황기찬에게 바로 가서 이야기를 하네요. 강승우는 강미란의 아들인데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대로 그냥 두게 된다면 결국 회사의 대표는 강승우가 되는데 해결을 해야 되지 않냐고 말하면서 강세리는 듣게 된 모든 이야기를 하는데요. 황기찬의 표정을 보아하니 대단하네요. 황기찬은 전혀 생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황기찬은 지금 강미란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강미란을 믿었던 게 잘못이죠. 솔직하게 말해서 강미란이나 황기찬이나 똑같다고 보네요. 둘 다 서로를 믿어서 일어난 일입니다. 서로를 믿으면서도 서로에게 거짓말을 한 게 그 두 사람인데요. 강미란은 나중에 강승우를 대표로 만들 생각으로 지금까지 황기찬의 옆에서 도와주는 것처럼 행동을 했던 것이고, 황기찬은 자신의 대표 자리를 전혀 내어줄 생각도 없으면서 나중에 강미란의 뜻대로 해줄 것처럼 행동을 하면서 결국 지금의 대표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황기찬의 목적이었던 겁니다. 황기찬은 지금부터 생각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황기찬은 강재인이 아니라 지금부터 강승우를 해결해야 하니까요. 강승우에게 이 회사를 이어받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겠죠. 강규철한테서 힘들게 이 회사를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다시 강승우에게 회사를 내어줄 수는 없다면서 말입니다. 황기찬이나 강미란이나 정말 똑같은 악역이네요. 둘 다 서로를 이용하면서 거짓말을 해왔고 결국 서로 이렇게 악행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악역은 결국 악역이 해결을 하게 된다고 하죠. 지금까지 드라마가 전개된 것으로 판단을 했을 때 결국 강미란 때문에 황기찬은 힘들게 될 것이고 황기찬은 강미란 때문에 대표 자리에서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정우성과 강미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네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정우성과 강미란이 다시 좋아하게 된 상황인 거죠. 지금은 서로를 외면하면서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잊자고 하지만 지금 그럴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마 강미란은 또 친자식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정우성과 강미란이 그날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강미란은 둘째를 가지게 된 것으로 분석이 되네요. 강미란과 정우성이 결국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강승우에게는 결국 동생이 생기게 되는 상황이 되는데요. 과연 강승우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강승우는 강규철만 아버지라고 인정하겠다고 말했는데 정우성이 아버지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아마 강승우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정우성이라고 뭐 예상이나 했을까요? 강승우가 아들이라는 것을 전혀 예상 못하고 있는데 둘 다 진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지호에 대해서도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황기찬은 지금 은호를 그리워하고 있죠. 그래도 자신의 아들이니까 은호를 사랑했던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지호가 있어서 황기찬은 많이 슬퍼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네요. 그런데 지호가 자신의 아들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황기찬은 그 상황을 믿을 수 있을까요? 강세리의 거짓말로 인해서 지호를 아들이라고 믿고 있었으니까요. 진짜 악역은 대단한 인물은 바로 강세리였는데 말입니다. 아마 지호가 황기찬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강재인이 알게 되겠네요. 그리고 황기찬에게 전부 말해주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지금까지 드라마데이의 여왕의 집 드라마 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